금리를 본격적으로 올리기 전에 코로나십구 때 많은 미국의 기업들, 소상공인들이 선제적으로 고용을 줄여놨거든요. 정작 엔데믹 되니까 옥외 활동이 이제 북적북적 된단 말이에요.
네.
사람을 다시 고용해야 될 상황이 됐거든요.
음.
그러니 아주 이례적인 현상이 생긴 거예요. 그게 제 주식 역사의 가장 큰 획을 그은 어, 저, 투자 기간이었는데,
아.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좀 다르게 또 보잖아요.
네.
뭐 연착륙이 올 것 같다, 침체가 없을 것 같다라고 하는데 미국은 또 어떻게 보세요?
네. 네, 미국은 연착륙이 될 것으로 봅니다.
어,
저는 뭐, 매, 막 재작년부터 이번에 미국의 경기 흐름은 예년과 좀 달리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는 어, 학자 중에 한 사람이었는데요.
예.
그 이유는 코로나십구 때문이에요.
음,
코로나 때문에 이번에 미국은 연착륙이 가능했다. 이렇게 평가를 드리고 싶습니다.
예.
지금 미국이 어, 물가 잡겠다고 금리를 영 퍼센트대에서 오 퍼센트대로 다섯 배 이상 급등시켜놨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렇게 금리를 올린 가장 큰 이유는 원래 뭐냐 하면 금리를 올려서 물가를 잡는 그 과정에 중간 매개물이 뭐냐 하면 금리 올리니까 투자하기 부담스럽게 만들고 소비하기 부담스럽게 만드는 거예요.
음, 네. 음, 네.
그래서 소비와 투자를 위축시켜서, 그래서 말 그대로 물건을 찾는 사람들을 줄여서 그래서 물가를 잡는 거거든요.
네. 네. 예.
그런데 이렇게 소비와 투자가 줄어들면 거기에 대한 부작용으로 당연히 고용이 감소되면서 경기가 위축되거나 침체까지 빠지는 게 일련의 과정이거든요.
그쵸.
근데 예전에 연준에서 이렇게 물가 잡겠다고 금리를 막 올렸던 볼커 때나 더, 더 잘 아시잖아요.
예. 예. 예.
그럴 때 보면 금리 올리니까 경제가 거의 박살났다시피 했거든요.
그쵸, 그쵸.
자, 그런데 이번에는 왜 이렇게 경제가 좋은 거냐? 바로 금리를 본격적으로 올리기 전에 코로나십구 때 많은 미국의 기업들, 소상공인들이 선제적으로 고용을 줄여놨거든요. 그때 아 이제 왜 대외 활동 안 온대요.
음,
아 저 대외 활동 없습니다. 뭐 손님들 안 온대요.
음,
다들 뭐 재난지원금 받으셨죠? 다들 돌아가셨다가 우리 한 뭐 일 년 뒤에 다시 오픈하면 그때 봬요 하면서 다 고용을 줄여놨어요.
예. 예.
테마파크도 그렇고 뭐 그 뭐 파스타집도 마찬가지고.
그쵸, 그쵸.
그런데 코로나 끝나고 났더니 이제 미국에서 물가 걱정된다고 금리를 막 올리기 시작했는데 정작 엔데믹 되니까 옥외 활동이 이제 북적북적 된단 말이에요.
아, 네.
그러니까 그 사람들에게 서빙하고 뭔가 help 하려면 사람을 다시 고용해야 될 상황이 됐거든요.
아, 음,
그러니 아주 이례적인 현상이 생긴 거예요. 물, 금리는 올려가는데 고용도 같이 사는 거죠.
음,
이 독특한 현상은 코로나 때문에 일어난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금리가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고용이 받쳐주니까 결국은 연착륙으로 물가 잡고, 어, 경기는, 어, 계속 이어갈 것으로 보여진다.
음, 음. 아, 아, 이거 사람 중심으로 말씀하시니까 또 이해가 딱 되네요.
이렇게 봅니다. 네.
그러면 미국이 지금 어쨌든 연착륙이라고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데 이게 나홀로 호황이 계속 갈 수 있는 상황이라 보시는 거예요?
네. 아, 미국은 그렇게 될 수 있는 나라라는 게 어느 정도 증빙된 것 같아요.
예. 어.
많은 사람들이 저희같이 공부만 하는 사람들도 현실 모르고 또 엉뚱한 <laughs> 소리 할 수가 있잖아요. 그때 저희가 되게 걱정했던 순간이 언제냐면 글로벌 금융위기 때예요.
예.
미국의 백 년 이상 된 뭐 금융회사들이 추풍낙엽처럼 부도가 나기 시작하고, 그때 미국의 은행들이 지금까지 다 토탈 다 합치면 한 만 개가 망했거든요.
음. 음. 오.
예, 우리는 그걸 은행 지점이라고 오해하시는데 지점이 아니라 미국의 웬 그 카운티에 가면 그 카운티만을 대상으로 한 조그만 은행 한 가가 있어요.
예.
맞아요.
지역은행 같은 거죠.
지역은행.
예.
그래서 그런 은행들까지 망한 걸 다 합치면 만 개가 넘어요.
어.
그런데 그러면 이건 금융이라는 건 경제 근간인데 이게 풍지박산 나니까 미국 경제 쉽지 않겠다 생각했는데 그때 미국이 처방을 내놓은 게 진짜 윤전기로 달러를 찍어서 뿌려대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쟤네들 인플레이션 올 것 같은데 달러 가치 폭락할 것 같은데 라고 순수히 수요 공급 곡선 그리는 많은 학자들 중에서 그런 예측을 했던 사람도 많은데 정작 어떻게 됐느냐?
예. 그쵸. 예.
달러 가치가 더 오른 구간도 많고 견조하게 유지됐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유지되고 있고요.
예.
지금까지 미국 연준에서 찍어댔던 달러 전체 양 중에 육십 퍼센트가 미국 밖에 있어요.
예. 와.
사십 퍼센트만 미국 내에 쓰는 거예요.
예.
이게 전 세계 결제 통화가 된 거니까.
네.
자, 그러다 보니까 그때 이후로 미국 경제는 하나 해답을 얻었어요. 우리 경제가 위해하면 달러 찍자. 아, 그러면 또 극복해.
음. 음.
이번에 코로나 때도 또 그랬고 엄청 찍었잖아요. 이번에.
예.
이번에는 아주 자신감 있게 찍었어요.
예.
코로나 터지자마자 바로 돌려 해서 프린터까지 써 해서 프린터로 찍고 <laughs> 윤전기로 찍고 해서 다 뿌려뒀더니 지금 제가 지금 아마 많은 분들 동의하실 거예요.
예. 아.
경기도 해, 훼손하지 않으면서 물가까지 잘 잡아가서 결국 잘 마무리될 것 같아 보이는, 지금까지는 적어도 그 형국이니까요.
예. 예.
그러면 아니 교수님, 이렇게 미국은 달러를 계속 찍어내도 달러 가치가 훼손되지 않는 이유가 뭔가요?
예. 음.
자, 미국 경제가 안 좋아졌더니 다른 나라들은 완전 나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 나라 화폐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박살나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아르헨티나도 베네수엘라도 뭐 엘살바도르도 그리고 저기 나이지리아도 달러가 중요한 화폐적 역할을 하고 있는 국가지만 대부분 자국 통화를 쓰긴 썼는데, 그런데 자국 통화가 이런 시국에는 박살이 나니 다들 그 나라에서도 달러가 실생활에서 거래되는 비중이 훨씬 더 높아지는 거예요.
음. 아, 우리도 달러 투자 유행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는 자동차나 부동산은 이제 페소로 안 받아요.
아. 예. 달러로.
달러로만 받아요. 그러니까 완전히 그 나라의 이중화폐 제도같이 돼버리는 거죠.
음.
그러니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또 달러를 많이 찍어서 해외에 뿌렸더니만 우리가 유통량이 있으니까 더 쓰기가 쉬워진 거잖아요.
예.
그래서 많이 뿌려댄 만큼 적극적으로 사용하기 시작했고, 그래서 달러의 가치를 유지시키는 또 하나의 요인까지 생겨버린 거예요.
어. 예.
그러니 미국은 당분간 이런 달러라는 그 무기를 가지고 있는 국가로서 관성이 당분간은 계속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음. 다음에 위기가 오면은 또 찍어낼 수도 있겠네요.
저는 한두 차례 또 찍을 가능성이 많아 보이는데요. 네.
와. 그렇게 생각하면은 경제, 경제 위기 해답이, 그럼 나중에 다음번에 만약에 또 위기가 온다면 그때가 또 주식 투자에 또 기회가 될 수 있겠네요. 예.
그래서 저, 저도 뭐, 뭐 항상 우리 그런 소리 하잖아요.
예.
공부하는 사람들 투자 잘 못한다. 맞습니다. 어느 거예요? 제 카메라가. <laughs> 맞습니다. 그런데 제 인생에서 딱 하나 중요한 성찰을 했던 시기가 있어요.
예. 예.
이천칠 년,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인데, 그때가 어떻게 보면 제 사회생활 초년기 시절 중에 한 곳인데, 저도 그냥 위기 왔다 하니까 아유 뭐 좀 보수적인 투자로 바꿨죠.
아. 예. 음.
그냥 다 이 뭐 저도 주식 투자는 오래 했던 사람이니까 빼서 일단 전기자 들어간 거에 넣어놓고, 어, 저축은행 고금리 상품에 좀 넣어놓고 오천만 원 한도로 쭉 그렇게 정리해놨는데, 그때 음 제가 알고 있었던 우리 주식 동아리 형들이라든가 알고 있던 형들 중에 정말 고수분들이 다 뭐 예를 들어서 적금까지 깨서 와이프한테 허락받아서 전세자금 뭐 대출 받았거나 집담보 대출 받아서 주식을 왕창 사더라고요.
음. 예. 예.
돌이켜보니까 그 형들이 옳았어요.
야수죠, 야수.
예.
예, 그 당시 때. 야.
그래서 글로벌 금융위기 그 터지고 났더니 돈 뿌려서 결국 주가가 더 오른 거예요.
예.
그래서 사실 이번 코로나 때 저는 비슷한 일을 했죠.
음.
그래서 제 주식 투자한 근 이십오 년 역사상 가장 이례적인 수익률을 거뒀던 시점이 코로나 터지고 나서 저도 비슷하게.
어.
오히려 제 아쉬움은 그때 천오백 근처까지 떨어졌잖아요.
예.
천칠백에서 이제 그 들어갔고 더 기다리지 못하고, 그리고 천칠백에 들어가서 원래 삼천 넘었잖아요.
음. 예.
왜 이천오백에서 팔았을까? <laughs> 좀 더 기다렸어야 되는데 왜 신은 나에게 야수의 심장을 허락하지 않은 것인가?
삼천까지 갈 거라고 상상도 못하던 시절이었잖아요.
아무도 못했죠, 솔직히.
예, 그 고점이 아, 그 뚫어버린 거잖아요, 완전히. 예.
네, 저도 이천오백이면 사실, 사실 꽤 올라왔다.
코로나 전에가 그때 이천이백 직전 아니었어요? 이월 달에가.
그러니까요.
예.
예, 이천에서 이천이백 왔다 갔다 했죠.
예, 예,
그리고 사실 지금 왔더니 저희같이 공부하는 사람들 주판 튕긴 걸로는 이천오백이 맞았죠.
예, 예.
거품 지나고 이천오백에서 횡보를 오래 했으니까요.
예. 예, 그 정도면 충분했죠. 예.
예, 근데 이제 그런 감성적인 어떤 과열까지는 우린 예측 못 하잖아요.
예. 아.
근데 이제 전문 투자하시는 분은 그걸 보더라고요. 그런 분이 계세요.
아.
그래서, 어, 하여튼 저는 그게 제 주식 역사의 가장 큰 획을 그은, 어, 저, 투자 기간이었는데, 여러분들한테 지금 공유해 드리는 거예요.
아.
저도 인생의 선배에게 본 것처럼 다음번에 또 그런 타이밍이 언젠가 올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때는 주저하지 마세요.
만약에 그때 또 투자하시면 이제 대부호가 되는 거예요.
저요?
<laughs>
그때는 야수의 심장을 좀 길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은 뭐 번지점프도 많이 하러 다녀야 될 것 같고.
아, 그래요?
<laughs>
아, 저도 그래서 야수의 심장 기르기 위해서 요새 롯데월드 신밧드 모험 이런 거 하고, 예.
아, 그거 탈만하더만.
아, 요 정도 떨어지는데 무섭더라고요.
예, 예, 무섭더라고요.
아.